왼쪽 불안한데. 왼쪽 불안한데. 왼쪽 불안한데.
호라.
왼쪽 불안한데. 왼쪽 불안한데.
방향 음질 왜 그래?
지금 잘 들려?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잭 쪽으로 간다.
왼쪽 불안한데.
잭 쪽으로 간다. 잭 쪽으로 간다.
왼쪽 불안한데. 왼쪽 불안한데.
왼쪽 내 볼게, 내 볼게, 내 볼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오, 앞에 불안한데. 왼쪽 불안할 뻔했네. 오, 그럴 줄 알았어.
님들 hi.
근데 불안하다 했지?
윽 제이. 톡탁. <laughs> 아싸, 숟가락 얹었다. 허.
방향 말해봐.
아랄랄랄랄라.
오케이.
얘 눕히고 걔 잘라야 돼. 이 자식이 미쳤지.
오, 쉣! 아! 이게 또이네.
아, 이런 꼬였다.
다시 뺐고. 아, 죽었다.
빠진디.
부르고. 아, 씨발. 이거 너무 이상하게 싸웠다. 안 물 줄 알았지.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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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오, 나 안 돼.
아, 씨발 꼬였다.
아, 뚫기 좀 힘들 것 같은데?
에이.
하나.
납치. 구석으로. 뒤에 제이. 빵.
나이스. 안 돼. 오, 됐어.
오, 딱 한 대 모자라고 큰일 날 뻔했네. 슥, 딱. 피했지롱. 납치. 너냐. 가자. 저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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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세요.
데려와, 데려와.
<laughs> 저 세상 납치다, 이거. <laughs>
최대한 살아남아 볼게. 와, 해퍼는 못 살아.
<laughs> 저건 좀. <laughs>
공톤 해퍼는 어쩔 수가 없다.
빠진다, 뒤로 한번. 나 뒤로 한번 빠진다.
그래서 시야 트여놨고. 아, 구를걸.
야, 죽었다.
바꿔치는 생각하자.
아니야, 괜찮아. 할만해. 누가 피터만 봐주면.
내가 피터 보고 있어.
누가 TN 같이 봐줘야 돼. 까비.
이거 안돼 이제.
아!
아니야, 내가 주딜러가 죽어져가지고.
운이 없었군.
에? 엥 아깝다.
네.
<laughs> 어디? <laughs> 옆에 휴통 같은 거 있는다.
천천히 천천히.
조카라.
나 지금 달려감.
슥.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어쩔 건데.
맞았다. 여기 TN 있어.
기다리면서 천천히. 뒤에.
호!
나 이거 한번 기다려봐. 내가 신호 줄게. 지금!
고맙다.
간다! 황한테래!
나 help 가능?
돼!
안 돼. 아니야, 내가 티가 없어가지고.
뒤로 통과할 거야.
막았어.
오? 오? <laughs>
어, 쉣.
형 help 가져야 될 듯. 가주면 이김. 어? 개 딸피. TN 딸피.
아, 쉣.
쟤 개딸피.
TN 이제 노딸피. <laughs>
제이 조심하시고.
야, 하나만 눕혀줘.
굴러 임마. 안 굴러?
어이.
두들겨 맞아! 아이 씨발. <laughs>
딱!
뒤에.
아, 나 help 가능?
아, 나 같이 걸려버렸다.
나 처맞는 중.
아,
이거 한타 조졌어.
으.
맞고.
어미야, 나도 끼어야지. 끝났어.
이 새끼 들어온다. 미친놈이다. 미친놈이다. 얘네 버프 빠졌고 우리 딜러 죽었다. 우리 딜러 죽었다.
와, 나 말렙인데 5000 데미지는 좀 아니지 않냐?
이거 TN 이거 저도 와야 되는데.
아, 씨. 아니, 디코 피터 데리고 갔더니 거기 제이가 있냐.
우리 딜러 아무것도 못하고 있다. 빠지자, 빠져.
해야 돼.
빠지는 게 맞아, 이거 다 죽었어.
기절! 걔 죽었어.
사망.
<laughs> 최대한 버텨, 최대한 버텨. 나 저기 둘이서 혼자 못 다 저거.
아, 씨. 캔슬됐다.
최대한 안 맞는 걸로 버텨.
저거 피터 거의 다 죽었어.
피터 딸피.
예, 휴톤 핵펀치도 없고. 다 딸피, 다 딸피, 다 딸피.
다 딸피야, 다 딸피야.
와, 한 명 죽였고.
한 놈. 피터, 피터, 그다음 피터.
개새끼야.
나이스.
어!
와, 씨.
<laughs> 개멋있네. <laughs> 이 새끼 미쳤지? 어쩔 건데? 잠깐 여기 구석으로. 뭐야?
뭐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오케이.
아니 그게 왜 다운됐지 그냥?
몰라.
이해가 안 가네? 다 나온다. 피터 휴톤 나왔다. 피터 휴톤 나왔다. 빼면서 해야 돼. 빼면서 해야 돼.
잡았어.
컷.
빼면서 빼면서 빼면서.
나이스 컷. 빠져, 빠져, 빠져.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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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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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왔다. 오 빠야바 감사합니다. 얘 미쳤다. 더 할라 한다. 더 할라 한다. 휴톤 더 할라 한다. 싸잡아 싸잡아. 아직 공버프 있어. 피터 조심. 피터만 조심하면 끝이야 게임.
어그로 끌었다.
형이 계속 피터 어그로 끌어주면 돼.
자살했누. <laughs>
이러면 이제 trooper 우리 거.
엘프리드 공 조심해.
형은 이거 내가 데려갈게. 이거 내가 데려갈게.
타라 막타 준비. 그렇지.
딱 딱 딱. 맛있게 드세요.
옷다 버리고.
가고 있어.
아, 왜 또 넘어져 이건.
으쩌시게. 으쩌시게.
오케이.
이겼다.